네, 두 번째 시간은 스탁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지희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자금난 위기를 계속해서 겪어왔었던 롯데건설이 일단 한 차례 고비는 넘겼다고 합니다. 자, 급한 자금 수혈에 성공을 했는데 자금을 어떻게 조달했을까요?
네, 롯데건설은 최근 메리츠증권과 맺은 투자 협약으로 일조 오천억 원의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롯데정밀화학 등 이 그룹 계열사로부터 수혈받은 자금 중 구천억 원을 조기 상환했습니다.
네.
이에 유동화증권 및 공사 진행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매각한 채권은 롯데건설이 보증하는 피에프 사업에서 이 자산 유동화 기업어음 등 채권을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롯데건설 관계자는 이 피에프 차환 성공, 또 회사채 완판, 롯데계열사 대여금 조기 상환과 더불어 이번 메리츠증권과의 협약으로 한층 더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번에 그 말씀하신 메리츠증권과의 협약 외에도 롯데건설이 그 전에 계열사로부터 차입한 금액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 규모가 어떻게 될까요?
네, 롯데건설은 지난해 시월 십팔일 롯데케미칼, 호텔롯데, 롯데알미늄 등 계열사에서 이천억 원대 유상증자에 이어 이틀 후 롯데케미칼에서 삼 개월 만기로 오천억 원을 차입을 했습니다. 또한 십일월 팔일엔 롯데정밀화학에서 삼천억 원, 같은 달 십일일에는 롯데홈쇼핑에서 천억 원을 각각 빌렸습니다. 이 계열사 차입금을 모두 합하면 일조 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직전 사업연도 기준 롯데건설 자기자본 대비 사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네. 네, 일조가 넘는 금액을 계열사로부터 차입을 했는데 그 외에 지금 계열사뿐만 뿐만이 아니라 은행권에서도 대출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했었죠.
네. 어, 네, 맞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 하나은행의 이천억 원, 또 한국 스탠다드 차타드은행의 천오백억 원의 여신 거래 약정을 각각 맺었습니다. 이 롯데물산이 자금 보충을 약속을 했고요. 또한 같은 달 이십일일엔요, 일본, 일본의 미즈호은행으로부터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본사 사옥을 담보로 이 삼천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차입금은 만기를 앞둔 피에프 대출 차, 사, 대출 차환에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지난달 이십육일에는 롯데케미칼의 지급 보증을 받아 이천오백억 원의 회사채 수요 예측에 나섰습니다. 이 채권시장 안전펀드가 천이백억 원, 인수단으로 참여한 케이디비 산업은행이 구백억 원어치를 사들인 결과 이 자금 모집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주문은 사백억 원에 그쳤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난해 롯데건설에서 피에프발 우발채무 규모도 무려 칠조 원에 육박을 했습니다. 우발채무 비율이 상당히 컸는데요.
어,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한국신용평가에 따르면요, 지난해 시월 기준 롯데건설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우발 채무 규모는 육조 칠천오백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착공이나 분양이 아직 이뤄지지 않은 미착공 사업은 사조 사천억 원으로 이 우발 채무의 육십오 점 칠 퍼센트에 해당했는데요.
이 전체 우발 채무의 절반에 가까운 삼조 천억 원은 만기가 지난해 사 분기에 집중이 됐습니다. 이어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에 각각 일조 팔천육백구십육억 원, 사천팔백십구억 원 이 신용연계 유동화증권 만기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네, 우발 채무라는 용어가 지금 뭐 말씀 중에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좀 낯설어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발 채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우발 채무는요, 이 당장의 빚은 아니지만 앞으로 특정 요건을 충족할 경우 채무로 확정될 수 있는 자산을 말합니다. 이 롯데건설의 피에프 우발 채무는 이 건설업체가 피에프 대출을 일으킨 신형, 시행사에 이 신용보강을 제공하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미래의 빚입니다. 이 대부분의 국내 시행사들은 이 자기 자본의 규모가 작아 이 대출받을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대형 시공, 시공사가 만약에 어, 사태에 대비해서 이 시행사 대신 피에프 대출금을 상환한다는 보증을 섭니다. 이런 이유로 현재와 같이 금리 인상에 이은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될 경우 이 자기 자본이 충분치 않은 시행사부터 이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고 이는 건설기업과 함께 자금을 조달해준 증권사 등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의가 필요한 겁니다.
네, 사실 뭐 지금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지난해 하반기부터 금융시장의 자금난, 자금 경색이 시작이 됐고요.
네. 네.
거기에 롯데건설도 자금난 위기를 겪었습니다.
네.
이게 다 그 지난해 하반기에 있었던 레고랜드발 사태에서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맞습니다. 롯데건설의 자금난은 지난해 구월 김진태 강원도지사로부터 야기된 레고랜드 부실 사태로 이 채권 시장이 급격히 경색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시공사로 참여한 국내 최대 재건축 사업장인 이 둔촌주공의 재건축 모델인 서울 강동구의 올림픽파크 포레온 조합이 이 피에프 연장 차원에 실패하면서 이 위기가 겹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당장 급한 불은 꺼서 재무 건전성이 좀 개선됐다고는 하는데 롯데건설의 상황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지난달 삼십 일에 삼 호 전환 사채도 발행을 했었죠.
네, 맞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에 이 이천억 원 규모의 삼 호 전환사채도 발행했습니다. 만기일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고요. 또한 롯데건설은 올해 일 분기에 삼조 오천억 원, 이 분기에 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유동화증권 만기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죠. 어, 롯데건설과 함께 부도설, 위기설이 함께 휩싸였던 건설사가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태영건설입니다. 자, 유 기자, 부도설에 휩싸였던 태영건설의 부채 비율이 지금 업계 최상위라고 합니다.
네.
부채 비율이 얼마나 지금 현재 되는 건가요?
네, 한때 부도설에 휩싸였던 태영건설은 지난해 구월 말 기준 피에프 우발 채무가 이조 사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앞서 얘기한 롯데건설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는데요. 같은 기간 부채 비율은 사백사십일 퍼센트로 기록했습니다. 이 한국은행이 지난해 조사한 건설업종의 평균 부채 비율은 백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통상 건설업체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면 이 재무 건전성에 위기가 온 것으로 평가하는데요. 이 태영건설의 부채 비율은 이 주요 건설업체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네, 이백 퍼센트가 기준인데 지금 사백사십 퍼센트가 육박을 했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태영건설의 단기 차입금도 상당하다고 하는데 만기가 도, 곧 도래하는 회사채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네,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요. 지난해 구월 말 연결재무제표 기준 태영건설의 일 년 내 만기도래 단기차입금은 사천칠십육억 원입니다. 특히 올 삼월엔 태영건설이 이천이십 년 삼월 발행한 천사백억 원 규모의 회사채 태영건설 육칠의 만기가 도래합니다. 여기에 또 이제 발행 잔액이 천사백억 원과 이백억 원인 두 개의 회사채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각각 만기됩니다. 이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의, 잔액의 경우 이 삼백팔십삼억 원이 올 상반기에 만기가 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다들 당장 시급한 상황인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금융업계에서 태영건설의 자금 유동성에 관한 평가는 좀 어떻게 나오고 있을까요?
네. 네, 업계에선요, 이 유동성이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이 태영건설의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현금성 자산은 이천백사십이억 원으로 이 가까운 시일 내에 만기가 돌아오는 사천억 원의 단기 차입금보다 적습니다.
네.
이 같은 기간 당좌 비율은 칠십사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당좌 비율은 당좌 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눈 비율로 이 기업의 단기 채무 지급 능력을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통상 당좌 비율이 백 퍼센트 이상이어야 부도 위험이 낮다고 봅니다. 그래도 신규 자금 조달에 성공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서울 강서구 공항동 이 지역 주택조합 사업의 기존 대주단으로부터 이 사업비 삼, 삼천칠억 원에 해당하는 피에프, 피에프 대출 연장 계약을 마쳤습니다. 같은 달 삼십 일에는 신규 기업 운영 자금 천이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신규 기업어음 발행을 통해 마련한 오백억 원과 전북 전주 에코시티 임대주택 사업을 위해 체결한 신규 피에프 대출 오백이십오억 원을 합한 액수입니다.
네, 그나마 태영건설도 신규 자금 조달에는 성공을 했군요.
네.
네. 자, 그런데 그 태영건설의 예정 사업장이 수도권보다는 지방 현장의 비율이 훨씬 더 높다라고 들었어요.
네.
이게 선투자 규모에 따라서 리스크가 확실히 좀 존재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이 예정 사업장 가운데 이 지방 현장의 비중이 높은 점이 여전히 위험합니다. 태영건설이 최근 과천, 경주 등에서 시행한 자체 개발 사업 역시 이 각 사업의 채산성과 자금 선투자 규모에 따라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 한신평 관계자는 이 주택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 경우 태영건설의 자체 개발 사업을 포함한 주택사업 전반의 변동성이 확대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태영건설 관계자는 현금성 자산이 줄어든 이유는 앞서 발생한 채권 상환에 따른 것으로 빠른 시일 내 회복이 예상된다면서 이 지난달에 신규 수주액이 일조 원을 이루고 또 신규 조달한 자금도 적지 않기 때문에 이 삼월 예정된 채권 만기가 자금 사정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한국전력이 한전채에서 기업 어음으로 씨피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유 기자, 올해만 벌써 일조 원이 넘는 씨피를 발행했다고요?
네, 올해만 일조 천억 원에 달하는 씨피를 발행했는데요.
네.
업계는 씨피 물량이 대량으로 풀릴 경우에 이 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전이 올해 발생한 씨피는 지난달 발행 규모인 일조 삼천오백억 원의 팔십 퍼센트를 넘어선 수준인데요. 이 한국전력의 씨피 발행 잔액은 삼조 칠천오백억 원입니다. 만기별로 보면 일 일에서 십 일이 팔천오백억 원, 십일 일에서 이십구 일이 일조 원, 삼십 일에서 팔십구 일이 일조 육천오백억 원, 구십 일에서 백칠십구 일이 이천오백억 원 등입니다. 또 삼 개월 미만 씨피가 삼조 칠천오백억 원 중 삼조 오천억 원을 차지합니다.
네, 상당하네요.
네, 맞습니다.
한전의 올해 씨피 물량은 회사채와 비교해서도 적지가 않다고 하는데 발행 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네, 한전의 올해 씨피 물량은 이 회사채와 비교해서도 적지 않습니다. 이 씨피 발행 금액은 올해, 올해 들어 구 일까지 발행한 한전채 규모 일조 삼천백억 원에 육박합니다. 지난달 한전채 발행 규모가 씨피 발행 금액인 일조 삼천오백억 원을 이조 오천이백억 원 상회했던 것과는 대조적인데요.
네.
이 씨피 발행 물량은 전년 동기와 비교해도 많은 편입니다. 어, 지난해 같은 기간 한전은 씨피를 삼백억 원 발행하는데, 어, 삼천억 원 발행하는데 그쳤었습니다.
네, 한전이 이렇게 새해 들어서 기업어음 발행에 적극적으로 좀 나서고 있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이런 현상은 이 자금 조달의 다변화 차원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한전채가 전체 채권 발행 시장을 어렵게 하고 있다는 지적에 은행 대출이나 씨피로 조달 구조를 변경하는 중입니다. 한전은 지난해 무려 삼십일조 팔천억 원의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세 배가 넘는 금액이 시장에 풀린 것인데요.
네.
이 신용등급이 트리플 에이인 한전채가 시장 자금을 모조리 흡수하면서 이 다른 기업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졌다는 지적이 이어지자 이 은행 대출이나 이 씨피 발행으로 옮겨가는 중입니다. 또한 이제 한전은 지난달 씨피 발행 한도를 늘리면서 물량 확대를 예고한 상태인데요. 씨피 발행 한도를 기존 삼조 이천오백억 원에서 칠조 오천억 원으로 두 배 이상 늘린 것입니다. 이 단기 사채 한도도 오조 사천오백억 원에서 구조 구천칠백억 원으로 함께 늘렸는데요. 아울러 최근 들어 이 씨피 금리, 금리가 안정세를 되찾으면서 이 발행 부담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전, 네, 한전 관계자는 이 씨피와 은행 대출을 늘리려 하는 중이라면서 이 한 가지 방법만 가지고 자금을 조달하기보단 여러 방식을 쓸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한전이 이렇게 늘리게 되면 다른 기업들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질 수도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가 갑니다.
자, 한전의 잇따른 씨피 발행에 대해서 그렇다면 시장의 분위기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네, 한전, 네, 시장은요, 한전의 자금 다변화 과정에서 이 씨피 시장으로 불, 불똥이 튈 수 있다는 불안감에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전의 지난해 구월 말 기준 일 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차입금과 사채는 총 십사조 구천육백억 원에 달합니다. 이 차환을 씨피로 옮기게 되면 이 크지 않은 씨피 시장에서 상당한 물량을 감당해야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씨피는 단기 자금인 만큼 이 한전채보다 낮은 금리에서 발행하기 어려운 구조라 이 조달 비용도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한 증권업계 관계자는 이 채권 발행보다 씨비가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다면서 이 씨피 시장이 안정화를 되찾는 중이지만 연말 씨피 출금 수요가 많았기에 이를 소화하는 과정에 있어 감당이 어려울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내 다섯 개 저축은행이 서류를 조작해서 일조 이천억 원대 상당의 사업자 주택담보대출을 부당하게 취급을 했다고 합니다. 자, 유 기자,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십일 일 금감원은 지난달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실시한 저축은행 사업자 주담대 취급, 취급 실태 집중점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점검 결과에 따르면 다섯 곳의 저축은행에서 총 일조 이천억 원의 규모의 부당 취급 사례가 적발됐습니다. 이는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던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에 이 가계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서류를 조작해 대출을 받는 이른바 작업대출의 사례인데요. 일각에서는 대형 저축은행들이 사실상 방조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부당 취급은 잔액 기준 구천억 원 규모로 이 저축은행의 총 여신 백십육조 삼천억 원의 영 점 팔 퍼센트, 이 사업자 주담대 총액의 십삼조 칠천억 원의 육 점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금감원은 현재까지 이 저축은행의 건전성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주요 부당 취급 유형은 어떻게 될까요?
네, 주요 부당 취급 유형은요, 대출 모집인의 자금으로 이 기준에, 기존에 보유한 가계 주담대를 우선 상환한 뒤 또 저축은행에서 사업자 대출을 받아 또 대출 모집인의 자금을 상환하고 모집인은 이 대출금의 용도 증빙을 위변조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 적발된 사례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에 발생했는데요. 이 시기는 초저금리로 가계대출이 급증하면서 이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증가율을 일정 이하 수준으로 묶어두는 총량 규제를 강화한 시기와 맞물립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요. 이에 대해서 금감원의 입장은 어떤지도 궁금한데요.
네, 금감원은 이 대출 모집인의 모집 수수료율은 이 가계 주담대가 대출 금액의 영 점 팔 퍼센트, 사업자 주담대가 이 퍼센트대로 이 같은 불법을 저지를 유인이 컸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저축은행의 사업자 주담대 취급 사후관리에도 취약점이 있어 제도 개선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금감원은 작업대출에 가담한 대출 모집인을 이 사문서 위변조 혐의로 수사 의뢰하는 데 이어 또 문제가 된 저축은행에 대해서도 제재 절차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또 저축은행 다섯 곳 이외에 나머지 저축은행을 대상으로 올해 정기검사 때 유사 작업대출 사례가 없었는지 점검하기로 했고요. 또, 또 향후 저축은행의 개인 사업자 대출 여신 심사를 개선하고 또 대출 모집인 관리와 사후 점검 절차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비 주요 이슈들 유지희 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